하위, 하위, 하위. 안녕. 오랜만에 라이브를 켜봤습니다. 뭔가가 내리고 있네요, 그죠? <laughs> 오늘 일본 팬 여러분들과 사인회, 온라인 사인회를 진행을 했는데요. 너무 아쉬워서 라이브를 잠깐 켜봤어요. 제가 일본 팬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적었어요. 그러니까 좀 잠깐 들어봐봐요. 今日身近な時間だったんですけど、会えて嬉しかったです。皆さん元気で過ごしてほしいし、コンサートを通して会いたいです。日本と韓国のニューアルバムをたくさん聴いてください。寒くなりましたので、風邪気をつけて元気な姿でまた会いましょう。会いたいです。 아, 여러분, 이거 왜 멈췄지? 잘 나오고 있는 것이야? 응? 이게 멈췄나? 제가 한 말 들었어요? <laughs> 잘 들었어요, 여러분? 이거 왜 멈췄지? 아닌가? 이거 뭐야? 필터 없애볼게요. 없앴어, 없앴어. 그래도 안 되네? 아무튼 여러분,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인스타가 그 사이에 업데이트를 했나? 아무튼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반가웠어요, 여러분. 댓글이 안 올라가.
댓글이 안 나와요. 오류가 났나 보다. 그럼 여러분 전 이만. 이따가 7시 40분에 놀토 꼭 봐주세요.